네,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보험금 산정 그리고 지급 기준 살펴본 차례죠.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내용 연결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자, 우리 가-, 일단 강의 시작하기 전에 앞서, 자, 제가 제 이지손평 카페에 우리 이월 이십팔일부로, 자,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십일 회차 손해평가사 교재 기본 이론서를 농금원에서 발표를 했죠. 자, 그래서 교재를 업로드 해드리면서 지금 한번 이제 변경된 내용, 개정된 내용을 살펴봤는데, 자, 정말 다행히도 우리 이 차 이 과목, 우리 지금 일 강부터 삼 강까지 이전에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전에 진행한 내용에서는 크게 개정된 부분이 없어요. 자, 그래가지고 일 강부터 삼 강까지는 제가 이번에 이 차 이 과목 기본 이론 올려드린 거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대신에 이 차 일 과목 같은 경우에는 개정된 내용이 꽤 군데군데 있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 자, 먼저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 우리 기본 이론 강의 이 차 일 과목이죠. 아, 이 차 이 과목이죠. 자, 기본 이론 이 차 이 과목부터는 지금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개정된 버전의 교재로 지금 이제 기본 이론 강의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전부 끝나고 나면은 이제 다시 제가 핵심 요약이랑 문제풀이 강의 같이 진행을 할 건데, 그때 이 차 일 과목 개정된 내용 위주로 반영해서 다시 한번 특이사항 위주로 제가 짚어드릴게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자, 지금부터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최종 개정된 버전을 반영한 기본이론 이 차 이 과목 개정 버전으로 진행하고, 자, 이 차 일 과목도 개정된 내용 많죠. 자, 이거는 지금 진행하는 이 차 이 과목 끝난 다음에, 자, 문제풀이 강의할 때 이천이십오 년도 거 개정사항 반영한 걸로 진행할 거고요. 참고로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개정사항 반영된 교재, 자, 이지손평 제 카페에 제가 전부 다 최신 버전 교재 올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시험 무조건 최신 버전으로 공부해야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이제 새로운 교재로 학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렸고, 자, 그러면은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 우리 지금 적과전 사종 보고 있죠. 적과전 사종의 보험정 산정 방법, 그리고 지급 기준부터 같이 볼게요. 자, 일단 우리 적과전 종합위험 방식에서 보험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자, 적과 이전에는 착과 감소 보험금이라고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적과 이후에는 과실손해보험금이라고 해요. 자, 이렇게 용어가 다르죠. 자, 그래서 착과 감소 보험금이랑 과실손해보험금으로 구분된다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이 나오고요. 자, 그리고 우리 보험금 산정 어떻게 하냐 설명이 쫙 나오는데, 자, 여기 진행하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자, 우리 적과전 과수 사종, 자, 이 보험금 구조 한번 설명드리고 넘어올게요.
자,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거 적과전 과수 사종 배우고 있어요. 자, 적과전 과수 사종에 해당하는 과수. 자, 먼저 아셔야겠죠? 자, 먼저 사과. 사과 들어가고요. 배. 그리고 감 종류 두 개 나오죠? 단감이랑 떫은감. 자, 우리는 요 네 가지를 지금 적과전 과수 사종 품목이다 라고 해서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 자, 얘네들의 특징이 뭐냐? 자, 공통적으로 우리는 적과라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자, 알맞은 양만, 알맞은 양의 과실만 남겨놓고 과실 속기 작업을 하는 게 지금 우리는 적과전 과수사종 적과라는 작업이다 라고 알고 있고요. 자, 얘네들 특징, 적과라는 작업을 하기 이전. 자, 그리고 적과라는 작업을 하고 난 이후. 자, 일단 우리는 부르는 보험금의 이름도 달라요. 자, 그리고 적과라는 작업을 하기 이전에는 과실이라고 안 해요. 자, 우리는 유과라고 하죠. 자, 어린 과실이다. 유과라고 하고요. 적과라는 작업을 하고 난 이후에 비로소 얘네들을 과실로 인정을 해주고 있다. 자, 이것도 지금 또 하나의 큰 특징이죠. 자, 그래서 적과라는 작업을 하기 전, 이전에는 보험금 이름 다르다고 했어요. 적과 이전에 사고가 발생하면은 우리는 과실이라고 하지 않기 때문에 착과 감소 보험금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보험금을 지급을 하게 되고요. 적과라는 작업을 하고 난 이후에는 이제 과실이 생긴다고 했어요. 자, 그, 그래서 적과 이후에는 비로소 과실손해보험금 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보험금을 지급을 하게 된다. 자, 먼저 이렇게 큰 틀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착과 감소 보험금, 지금 우리가 어떠한 공식으로 지금 보험금을 계산해서 드리냐. 자, 착과 감소 보험금 적과 종료 이전에 보상하는 재해가 발생했어요. 자, 그래서 착과 감소량이 자기부담 감수량을 초과하는 경우에 이러한 착과 감소 보험금을 지급을 하게 되는데요. 자, 구하는 공식 보자면은 착과 감소량, 착과 감소량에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감소된 양이죠. 미보상 감수량을 빼고, 그리고 계약자가 먼저 책임을 질 거예요. 자기부담 감수량을 빼줍니다. 자, 여기에다가 뭘 곱해줘요? 자, 가입 가격을 곱해주고요. 가입 가격은 계약자가 보험에 가입할 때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계약자의 선택에 따라서 나는 오십 퍼센트 보장 받을래 또는 칠십 퍼센트 보장 받을래. 이게 바로 보장 수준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오십 퍼센트랑 칠십 퍼센트 중에서 선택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과실손해보험금은 어떠한 계산 공식으로 지금 우리가 계산을 해서 보험금을 지급하냐.
자, 적과 종료 이후에 누적한 감수량이 자기 부담 감수량을 초과한 경우에 보험금을 지급을 하는데요. 자, 제가 아까 누적한 감수량이라고 했죠. 자, 그래서 과실손해보험금은 적과 종료 이후 누적한 감수량, 감수량을 누적한 값 다 더해줄 거예요. 자, 여기에서 계약자가 먼저 책임을 질 만큼은 져라. 자, 자기 부담 감수량을 빼줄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가입 가격을 곱해주면은 우리는 과실손해보험금을 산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 일단 우리는 각각의 보험금을 구하는 공식은 쉽죠. 자, 근데 여기서 뭐가 문제냐 하면은, 자, 먼저, 자, 여기서 착과 감소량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착과 감소량은 어떻게 구할래? 자, 여러분이 이걸 아셔야겠죠. 자, 그리고 미보상 감수량은 어떻게 구하고 자기부담 감수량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 자, 먼저 착과 감소량 같은 경우는, 자, 착과가 감소한 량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착과 감소 과실수. 착과가 감소한 과실의 개수에다가 량이기 때문에 가입 과중, 가입한 과중을 곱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착과 감소량을 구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는 지금 따라오셨죠? 자, 그러면은 미보상 감수량은 어떻게 구할래? 자, 미보상 감수량은 착과 감수량보다 조금 까다롭죠. 자, 먼저 이 착과 감소량에 착과가 감소한 량에다가, 자, 미보상 비율을 곱해줘요. 미보상 비율을 곱해주면은, 자, 우리는 일단 착과가 감소한 것 중에서 보상하지 않는 것만큼, 그만큼의 양을 산정하겠죠. 자, 근데 거기에다가, 자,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지금 고사된 나무나 이런 게 있으면은, 미, 걔네들은 얘네가 만약에 평년 수준으로 열몇, 열렸다면은 얼만큼이 될 거야. 이거를 추가적으로 산정해서 더해줘야겠죠. 자, 다시 한번 미보상 감수량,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감소된 량이 미보상 감수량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착과가 감소된 량에 미보상 비율을 곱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착과가 감소된 양만큼의 중에서 미보상되는 양을 구할 수 있고, 자, 여기에다가, 자, 미보상 주수는 얘네가 평년 수준으로 달렸으면은 얼만큼이 됐을 텐데 이만큼이 감소한 게 되겠죠. 자, 그래서 미보상 주수 얘네들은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미보상 주수에다가, 자, 얘네가, 자, 한 주당 평년 착과 수만큼 열렸어요.
자, 근데 우리는 지금 량을 구하는 거니까 가입 과중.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보상 주수에는 자, 평년 착과량만큼을 곱해준 거를 더해주면은 자, 우리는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감소한 량을 알 수 있는 거겠죠. 자, 이렇게 이거를 두 가지를 더해주면은 우리는 미보상 감수량을 지금 구할 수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자기부담 감수량 어떻게 구하냐? 자, 기본적으로 우리 자기부담 감수량은 자, 기준 착과수에 가입 과중을 곱해줄 거예요. 자, 기준이 되는 착과수에 가입 과중을 곱해주면은 자, 지금 이게 뭐가 돼요? 자, 요만큼이 기준 수확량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우리는 계약자가 먼저 책임을 져야 될 자기부담 감수량을 알고 싶은 거니까 자, 여기에다가 계약자가 보험에 가입할 때 선택한 자기부담 비율을 곱해줄 거예요. 자, 요렇게 곱해주면은 우리는 자기부담 감수량을 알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렇게 착과 감소 보험금을 구할 때 필요한 착과 감소량 구하는 방법, 미보상 감수량 구하는 방법, 자기부담 감수량 구하는 방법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자, 그리고 우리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가입 가격이랑 보장 수준 같은 경우에는 계약자가 보험에 가입할 때 선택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문제에서 제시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걔네들을 갖다가 곱해주면은 우리는 적과 이전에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 보상하는 착과 감소 보험금을 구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과실손해보험금 같은 경우에는 적과 종료 이후에 감수량들이 많겠죠. 보험사고가 여러 번 발생하면은 각각의 보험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우리는 감수량을 산정하게 될 거예요. 감수 과실수를 통해서 감수량을 산정하게 되는데, 자, 걔네들을 다 더하면은 누적 감수량이 되는 거겠죠. 자, 거기에다가 마찬가지로 계약자가 먼저 책임져야 될 자기부담 감수량을 빼주고, 자, 그리고 보험에 가입할 때 이미 선택한, 선택되어 있는 가입 가격을 곱해주면은 우리는 과실손해보험금을 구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공식으로 볼 때는 매우 심플해 보이지만 뭐가 문제냐? 자, 일단 얘도 문제예요. 자, 적과 종료 이후에 감수량들을 우리가 누적하면은 그게 바로 적과 종료 이후 누적 감수량이라고 했는데, 자, 이게 바로 우리 각각의 보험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이 감수 과실수를 선정하는 방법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한 개의 포인트가 될 거고, 자, 제가 그리고 지금 착과 감소 보험금 설명드릴 때, 자, 자기부담 감수량, 자, 여기서 기준 착과수 곱하기 가입 과중이 기준 수확량이라고 했죠. 자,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기준 착과수, 자, 뭐를 기준으로 잡냐? 자, 얘를 아까 설명을 안 드렸어요. 자, 뭐를 기준으로 잡냐? 자, 그래서 얘를 지금 먼저 보시게 될 거예요. 자, 다시 교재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교재 보시면은 자, 그래서 일 번 적과전 종합위험 방식의 보험금 산정. 자, 가장 먼저 기준 수확량을 산정하는 게 나와요. 자, 그 이유 아시겠죠? 자, 얘를 알아야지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기부담 감수량을 구할 수 있다. 자, 그래서 기준 수확량 먼저 보고 갈게요. 자, 제가 아까 이 기준 수확량 같은 경우는 공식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기준 수확량은 기준이 되는 착과 수에다가 가입 과중을 곱해주면은 기준 수확량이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기준 착과수 먼저 보는 거예요. 자, 따라오셨죠? 자, 기준 착과수는 보험금 지급의 기준이 되는 과실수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기준 착과수 어떻게 산정하냐? 자, 지금 두 가지로 나눠서 크게 보고 있어요. 자, 적과 종료 전에 자, 착과 감소 과실수가 없는 과수원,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 적과 종료하기 전에 인정된 착과 감소 과실수가 없대요. 자, 얘는 보험사고가 발생 안 됐다 이렇게 보시면 쉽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 적과 종료 전에 인정된 착과 감소 과실수가 있대요. 아, 보험사고가 발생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적과 종료 전에 착과 감시, 감소 과실수가 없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심플하죠. 자, 우리 저, 과수사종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적착 조사를 한다고 했어요. 자, 얘를 그냥 기준 착과수로 갖다 쓸 거야. 자, 왜 그러냐? 얘는 적과 전 보험사고가 안 났구나. 자, 그러면은 적착 조사 때 우리가 조사한 적과 후 착과수가 기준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적과 후 착과수를 그대로 우리가 기준 착과수로 할 건데, 자, 다만 적과 후 착과수 조사 이후에 착과수를 조사를 했는데 얘가 적착보다 커요. 자, 그러면은 착과수를 기준 착과수로 할 수 있다. 자, 이거는 예외사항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적과 종료 전에 인정된 착과 감소 과실수가 있다는 말은 보험사고가 발생해서 자, 우리가 착과 감, 착과 감소 과실수 인정된 게 있다는 거죠. 자, 이러한 케이스에는 어떻게 계산하냐? 자, 적과 후 착과수에 더하기 착과 감소 과실수 인정된 거죠. 자, 얘네 두 개를 더해주면은 기준 착과수가 된다. 자, 여기까지 지금 따라오셨죠? 이해되셨어요? 자, 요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아래 보시면은 자, 감수량의 산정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내용이 이렇게, 자, 이렇게 쫙 나오는데, 자, 요것도 한번 정리하고 보면은 여러분이 쉬워요. 자, 우리는 큰 틀을 잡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 자, 그래서 아까 한 거 다음으로, 자, 이제 우리 감수량의 산정.
우리 교재에서는 조금 복잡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정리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참고로 이 감수량의 산정을 볼 때는 자, 여러분 우리 별표 구 번 있죠? 자, 제가 별표랑 부록이다 해가지고 제 그 네이버 카페 이지손평에다가 별표 및 부록 업로드를 해드렸어요. 자, 거기 별표 구 번 보면은 뭐가 나오냐? 자, 품목별 감수 과실수. 자, 그리고 피해율을 산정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자, 여기 감수량의 산정 이 파트는 우리 별표 구 번이랑 무조건 같이 묶어서 공부를 해주셔야지 여러분이 이해가 조금이라도 쉬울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별표 구 번 여러분 프린트 하셔가지고 같이 보셔라 이렇게 설명드리면 돼, 설명드리고 싶고요. 자, 우리 교재 보시면 감수량의 산정, 자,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자, 먼저 첫 번째, 적과 이전, 적과 종료 이전에 착과 감소량 나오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뭐냐, 뭐 나오냐 하면은 적과 종료 이전, 자연재해로 인한 적과 후 착과 손해 감수량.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적과 종료 이후의 감수량 나옵니다. 자, 제가 여러 번 강조했어요. 우리 시험은 큰 틀을 잡아라. 자, 이렇게 크게 정리 안 하고 여러분 그냥 보면 너무너무 헷갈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한번 다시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자, 우리는 감소된 양이죠. 자, 그래서 이거를 감수량이라고 할 거예요. 자, 그러니까 품목별로 감수 과실수를 선정해서 얘로 우리는 감수량을 구하는 거겠죠. 자, 감수량을 산정할 때는 크게 우리가 세 가지에서 이 착과가 감수된다. 자, 개, 과실의 개수가 줄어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적과 종료 이전에 착과 붙어있는 과실에서 붙어있는 과, 착과된 거에서 감소가 발생할 수 있겠죠. 자, 피해가 발생했어요. 자, 그래서 적과 종료 이전에 착과된 거 감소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적과 종료 이전에 자연재해 발생했어요. 자, 이걸로 인해서 적과 종료 이후에 착과 손해 감수량 발생할 수 있겠죠. 자, 이게 두 번째 케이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적과 종료 이후에 우리 지금 보험사고가 발생했어요. 자, 이러면은 재보험사업자는 보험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보험사고 발생할 때마다 자, 우리는 피해 사실 확인하고 각각의 재해별로 조사할 거예요. 자, 그래서 감수 과실수를 산출하게 된다. 자, 요렇게 크게 먼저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되셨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자, 우리 뭘 볼 거냐? 자, 감소량은 크게 세 가지 한다 그랬는데 첫 번째, 적과 종료 이전에 착과 감소량. 자, 얘를 먼저 볼 거예요. 자, 요 내용 어디 나와 있냐? 얘죠. 적과 종료 이전에 착과 감소량 어떻게 되냐? 자, 보험사고가 발생할 때 피해조사 실시해요. 자, 그래서 피해 사실이 확인되면은 착과 감소 과실수를 산출한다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다만 우박으로 인한 착과 피해, 얘는 수확 전에 착과 분류하고 각각의 피해 인정계수를 정황해서 적용해서 별도로 산출한 다음에 합산한다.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바로 공식 볼게요. 자, 얘는 공식이 어렵지 않아요. 자, 착과 감소 과실수는 평년 착과수에서 적과 후 착과수를 뺀 거랑 최대 인정 감소 과실수를 비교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최소값 작은 값을 착과 감소 과실수라고 한다. 자, 요렇게 먼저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자, 우리는 적과 종료 이전의 착과 감소량은, 자, 평년 착과수, 아, 얘는 지금 우리 농지에 이만큼 열릴 거야. 예상이 됐죠? 자, 근데 적과 후 착과수 세봤더니, 자, 이만큼을 뺐어요. 그러니까 이만큼 열릴 거야 라고 예상했는데, 적과 후 착과수를 조사를 했을 때, 자, 두 개의 개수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개를, 개를 뺀 값이랑 최대 인정 감소 과실수를 산출을 해서 두 가지 값을 비교해서 작은 값 정도가, 아, 착과가 감소했구나. 자, 요렇게 인정을 할 거야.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먼저 자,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착과 감소량은 우리 착과 감소 과실수에 가입 과중을 곱하면은 감소량 산출할 수 있다. 이해 가셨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모든 사고가 피해 규모 일부인 경우에만 해당합니다. 자, 이게 뭔 말이냐? 자, 적과 전 종합에 가입했어요. 종합위험에 가입했고요. 자, 그 농지에 조수해나 화재가 발생해서 일부만 피해가 발생한 케이스를 얘기하는구나. 자, 이걸 우리는 피해 규모가 일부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적과전 종합에 가입한 농지에 조수해나 화재로 일부 피해가 발생했을 때, 자, 그러한 경우에만 해당하고 착과 감소량이 최대 인정 감소량을 초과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최대 인정 감소량을 착과 감소량으로 할 거야. 자, 여긴 이해 가시죠? 최대로 인정하는 감소량을 정해놨기 때문에 착과 감소량이 그 수치를 초과해도 우리는 최대 인정 감소량 정도만 인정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최대 인정 감소량 어떻게 구하냐? 자, 평년 착과량에 최대 인정 피해율을 곱해주면 돼요. 자, 그리고 최대 인정 감소 과실수는 평년 착과 수에 최대 인정 피해율을 곱해주면 되고요. 자, 그럼 도대체 이 최대 인정 피해율이 뭐야? 자, 계속 얘를 곱해준다고 했어요. 근데 최대 인정 피해율이 뭐야? 이걸 알아야겠죠. 자, 삼 번에 나와 있죠. 자, 우리는 이 최대 인정 피해율 뭘로 산출할 거냐? 자, 우리는 최대 인정 피해율을 나무 피해로 지금 산출을 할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자, 최대 인정 피해율은 우리가 나무 피해율 적용할 거다. 자, 그러니까 나무로 우리가 피해율을 산출하는 건데 실제 결과 주수에서 자, 피해 대상 주수, 자, 얘를 나눠주면은 우리가 나무 피해율 나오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정한 나무 피해율을 최대 인정 피해율 요 자리에 넣어줄 거야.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해당 사고가 두 번 이상 발생했어요. 자, 사고가 이 회 이상 발생한 경우에는 사고별 피해 대상 주수를 누적하여 계산을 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나중에 여러분이 문제로 풀어보면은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쉬운 내용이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일단 지금은 이런 게 있구나라고 보고 넘어가시면 되고, 나중에 여러분 문제풀이 강의 진행할 때 여기 있는 거 이제 눈 감고도 푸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는 그냥 개념 정도만 이해하는 정도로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라번 보면 이번에는 적과 종료 이전에 최대 인정 감소량이 뭐냐 나와요. 자, 여기부터는 우리 다음 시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